자꾸 비밀번호가 안 떠오르네요.
그건 약물 부작용으로 인한 가짜 치매입니다.
약만 안 먹으면 다시 좋아질까요?
혹시 요즘 자꾸 깜빡깜빡하시나요? 방금 둔 열쇠 위치가 생각 안 나고 사람 이름이 혀끝에서만 맴돌 때 가슴이 덜컥 내려앉으시죠. 나도 드디어 치매가 온 건가 싶어 밤잠 설치시는 그 마음, 저도 잘 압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부터 제 말을 잘 들으셔야 합니다. 칠십 대 이후에 나타나는 건망증의 절반 이상은 뇌가 늙어서 생기는 진짜 치매가 아닙니다. 사실은 여러분이 건강을 위해 챙겨 먹은 특정 약이나 매일 먹는 식재료 하나가 여러분의 뇌를 안개 속에 가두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많은 분이 노화 때문이라며 체념하지만 실제 현장에서는 이것 하나만 끊어도 이 주 만에 머리가 맑아지는 분들을 수없이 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절대 먹지 말아야 할 오 가지만 기억하셔도 자식들에게 짐이 되는 비극은 피하실 수 있습니다. 삼십 년 이상 임상 경험을 가진 의학 박사로서 제가 직접 확인한 가짜 치매의 실체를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뇌에서 벌어지는 기막힌 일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제가 임상 현장에서 만난 수많은 어르신이 공통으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박사님, 어제까지만 해도 멀쩡했는데 오늘 아침엔 왜 갑자기 단어 하나가 생각이 안 날까요? 이러다 정말 큰일 나는 거 아닐까요? 하며 눈물을 글썽이십니다. 칠십 대 이후에 겪는 이 공포는 사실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절대 알 수 없는 깊은 절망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지요. 이것은 뇌세포가 죽어가는 진짜 치매가 아니라 뇌가 잠시 길을 잃은 가짜 치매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의학용어로는 가성치매라고 합니다. 가짜라는 뜻이죠. 비유를 하나 들어볼까요? 여러분이 평생 소중히 관리해온 자동차가 하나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엔진 자체가 완전히 타버려서 고칠 수 없는 상태가 진짜 치매라면, 가짜 치매는 엔진은 멀쩡한데 가짜 기름을 넣었거나 배기구에 시커먼 그을음이 꽉 차서 시동이 안 걸리는 상태와 같습니다. 기름만 제대로 갈아주고 청소만 해주면 언제 그랬냐는 듯 쌩쌩하게 달릴 수 있는데, 많은 분이 엔진이 완전히 망가졌다고 생각하고 폐차장에 보낼 준비부터 하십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칠십 대 시니어의 뇌는 젊은 시절보다 민감도가 삼 배 이상 높습니다. 예전에는 술을 한 잔 마셔도 금방 깼고 약을 한 알 먹어도 몸이 잘 견뎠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우리 몸의 해독 공장인 간과 필터 역할을 하는 신장의 기능이 이십 대 시절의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몸에 좋다고 드신 보약이나 매일 먹는 혈압약, 심지어 무심코 사 먹은 감기약조차 뇌에는 거대한 독소가 되어 쌓일 수 있습니다. 뇌에 독소가 쌓이면 뇌세포 사이사이에 끈적끈적한 안개가 끼게 됩니다. 전문 용어로는 brain fog라고 하는데 머릿속이 뿌연 안개로 가득 차서 생각이 길을 찾지 못하고 헤매는 상태를 말합니다. 요즘 들어 이런 경험 없으셨나요? 주방에 물 가지러 갔는데 내가 여기 왜 왔지? 하고 멍하니 서 계셨던 적 있으시죠? 분명히 아는 사람인데 이름이 안 떠올라 한참을 괴로워하다가 한 시간 뒤에야 아, 그 사람 이름이 뭐였지? 하고 생각난 적은요. 혹은 평소에 잘하던 은행 업무나 간단한 계산이 갑자기 헷갈려서 등 뒤로 식은땀이 흐른 적도 있으실 겁니다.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면 우리는 흔히 뇌가 늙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통계를 보면 놀랍습니다. 치매가 걱정되어 병원을 찾은 칠십 대 분들 중 약 이십오 퍼센트는 우울증이나 약물 부작용 또는 영양 부족으로 인한 가성치매 판정을 받습니다. 즉, 네 명 중 한 명은 진짜 치매가 아니라는 소리입니다.
특히 지금 같은 일월 한겨울은 더 위험합니다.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면 우리 뇌로 가는 혈류량은 평소보다 이십 퍼센트가량 줄어듭니다. 가뜩이나 독소가 배출되지 않는데 영양 공급까지 줄어드니 뇌 기능은 일시적으로 멈출 수밖에 없습니다. 이럴 때 가장 조심해야 할 숫자가 있습니다. 바로 오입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절대 먹지 말아야 할 오 가지만 딱 끊어보세요. 우리 뇌의 회복 탄력성은 생각보다 엄청나서 원인 물질만 사라지면 딱 십사 일 만에 기억력이 이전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향상될 수 있습니다. 물론 제가 드리는 말씀이 모든 분에게 백 퍼센트 정답은 아닐 수 있습니다. 사람마다 체질이 다르고 이미 인지기능이 팔십 퍼센트 이상 손상된 진짜 치매 초기인 경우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증상이 심각하다면 반드시 주치의 선생님을 찾아가 정밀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하지만 병원에 가시기 전에 여러분이 어제 무엇을 먹었는지, 어떤 약을 새로 먹기 시작했는지부터 확인하는 것이 순서입니다. 삼십오 년 동안 수만 명의 환자를 진료하며 제가 내린 결론은 이렇습니다. 어르신들의 기억력 저하는 질병이 아니라 오염된 생활 습관의 결과물인 경우가 훨씬 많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부터는 도대체 어떤 것들이 우리 뇌를 이렇게 오염시키고 치매 환자로 몰아넣는지 그 실체를 하나씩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자, 그럼 제가 앞서 말씀드린 가짜 치매가 실제로 한 사람의 인생을 어떻게 뒤흔들고 또 어떻게 회복되었는지 제가 직접 치료했던 박순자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올해 일흔둘 되신 순자 씨는 평생 가족 뒷바라지만 하며 살아온 참 정이 많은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평소와는 전혀 다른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나이가 들어서 그렇겠지 하며 가볍게 넘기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증상은 생각보다 빠르게 그리고 아주 잔인하게 찾아왔습니다. 어느 날은 매일 누르던 현관 비밀번호가 거짓말처럼 기억이 안 나서 아파트 복도에 망연자실하게 서 계셨답니다. 한 시간을 그렇게 서성이다가 결국 지나가는 이웃의 도움을 받아 집에 들어오셨는데 그날 밤 순자 씨는 이불을 뒤집어 쓰고 밤새 우셨다고 합니다. 가장 결정적인 사건은 가스불 위에 된장찌개를 올려두고는 그 사실을 까맣게 잊은 채 안방에서 잠이 드신 것이었습니다. 타는 냄새에 놀라 깬 순자 씨는 시커멓게 타버린 냄비를 보며 자리에 주저앉아 통곡을 하셨습니다. 나도 드디어 치매가 왔구나. 나도 우리 어머니처럼 자식들 고생시키겠구나 하는 절망감이 해일처럼 밀려왔기 때문입니다. 그날 이후 순자 씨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혹시라도 남들 앞에서 실수할까봐 평생 다니던 경로당 발길도 끊으셨고 친한 친구들의 전화도 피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자식들에게는 짐이 되기 싫어 치매 검사라는 말만 들어도 가슴이 떨려 밤새 화장실만 들락거렸다고 고백하시더군요. 제가 진료실에서 처음 만난 순자 씨의 모습은 정말 가슴이 아플 정도였습니다. 눈동자는 초점을 잃어 뿌옇게 흐려져 있었고 제 질문에 대답을 할 때도 적절한 단어가 생각이 안 나서 계속 입술만 파르르 떠셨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전형적인 치매 환자의 모습이었지요. 하지만 제가 순자 씨의 지난 삼 개월간 생활을 꼼꼼히 살피던 중 아주 중요한 단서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순자 씨가 최근 잠이 잘 안 온다며 동네 약국에서 파는 수면 유도제를 매일 밤 복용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칠십 대 시니어에게 특정 성분의 수면 유도제는 뇌를 마비시키는 치명적인 독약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순자 씨에게 당장 그 약을 끊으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뇌에 쌓인 노폐물을 씻어내는 특별한 수분 섭취법과 하루 십오 분 햇볕 쬐기 미션을 드렸습니다.
순자 씨는 처음엔 제 말을 믿지 못하셨습니다.
박사님, 약을 끊으면 잠을 더 못 자고 머리가 더 나빠지는 거 아닌가요? 하고 물으셨죠. 하지만 제 손을 잡고 딱 일주일만 버텨보자고 약속하셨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놀랍게도 칠 일째 되는 날 아침 순자 씨는 삼 년 만에 처음으로 머리가 뻥 뚫리는 기분을 느꼈다고 하셨습니다. 머릿속을 가득 채웠던 뿌연 안개가 순식간에 걷히고 세상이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로부터 다시 일주일이 지난 십사 일 뒤 진료실을 찾은 순자 씨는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흐리멍덩하던 눈동자에는 생기가 돌았고 제 질문에 막힘없이 자신의 일과를 설명하셨습니다. 박사님, 이제는 현관번호도 안 헷갈리고 친구들이랑 다시 꽃구경 가기로 했어요. 하며 활짝 웃으시는 모습을 보며 저는 다시 한번 확신했습니다. 칠십 대의 뇌는 절대로 그렇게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순자 씨를 괴롭혔던 것은 노화가 아니라 잘못된 약물 선택과 그로 인한 가짜 치매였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혹시 순자 씨와 비슷한 경험을 하고 계신가요? 내가 치매일까봐 무서워서 병원 가는 것조차 포기하고 혼자 눈물 흘리고 계시지는 않나요? 제가 삼십오 년 동안 수만 명의 환자를 보며 깨달은 것은 우리 몸은 정직하다는 것입니다. 원인을 찾고 이 주만 제대로 실천하면 여러분의 뇌도 다시 총명해질 수 있습니다. 물론 개인마다 건강 상태가 다르니 증상이 심각하다면 반드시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절망하기엔 너무 이릅니다. 이제 순자 씨를 지옥에서 구해낸 그 구체적인 실천법과 여러분이 당장 끊어야 할 것들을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셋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뇌를 안개 속에 가두고 지능을 떨어뜨리는 절대 피해야 할 오 가지입니다. 삼십오 년 임상 현장에서 제가 환자분들께 가장 강조하는 핵심적인 금지 사항들이니 꼭 가슴에 새기셔야 합니다.
첫째로 말씀드릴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것은 무심코 드시는 수면 유도제와 일부 감기약입니다. 잠이 안 온다고 혹은 콧물이 난다고 약국에서 쉽게 사드시는 약들 중에는 항콜린 성분이 들어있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이 성분은 우리 뇌에서 기억력을 담당하는 아주 중요한 물질인 아세틸콜린을 차단해버립니다. 칠십 대 어르신들이 이 약을 장기 복용하면 치매 위험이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 높아진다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뇌세포를 일시적으로 잠재우는 게 아니라 아예 마비시키는 격이니 잠이 안 올 때는 약 대신 따뜻한 물 한 잔을 드시는 것이 백 번 낫습니다. 많은 분이 이것도 모르고 약을 드시다가 건망증이 심해졌다고 찾아오시는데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둘째는 정제된 설탕과 액상과당입니다. 여러분이 매일 즐겨 드시는 믹스커피나 달콤한 과자들은 뇌 혈관의 염증 수치를 평소보다 삼 배 이상 폭증시킵니다. 설탕이 몸에 들어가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뇌로 가는 에너지 공급 통로가 꽉 막히게 됩니다.
뇌세포가 설탕물에 절여지는 것과 같은 상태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실제로 당뇨병이 없더라도 단 것을 즐기는 분들의 뇌는 일반인보다 훨씬 빨리 쪼그라들고 노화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입이 심심하실 때는 설탕 대신 견과류를 씹으시는 습관을 반드시 들이셔야 합니다. 셋째는 과도한 염분과 가공육입니다. 마트에서 파는 햄이나 소시지 같은 가공육에 들어있는 보존제는 뇌 신경을 직접적으로 공격하는 독소입니다. 짠 음식을 많이 먹으면 뇌 혈관이 딱딱해지면서 뇌로 공급되는 혈류량이 이십 퍼센트 이상 감소합니다. 뇌에 피가 제대로 돌지 않는데 기억력이 좋아질 리가 없지요. 특히 국물 요리를 좋아하시는 우리 시니어분들은 국물은 남기고 건더기 위주로 드시는 것만으로도 뇌 노화를 오 년은 늦출 수 있습니다.
넷째는 혼자 드시는 식사와 과도한 티비 시청입니다. 이것은 음식이 아니라 마음의 독입니다.
칠십 대 이후에 대화 없이 티비만 보며 식사하는 습관은 우리 뇌의 사령탑인 전두엽 기능을 사십 퍼센트나 감퇴시킵니다. 뇌는 사람과 소통하고 자극을 받을 때 가장 활발하게 움직이는데 혼자 고립되어 화면만 멍하니 보고 있으면 뇌는 더 이상 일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하고 스스로 가동을 멈춥니다. 식사하실 때는 라디오라도 틀어두시고 오늘 있었던 일을 소리내어 말해보는 연습을 꼭 하세요. 이런 작은 습관이 뇌세포를 다시 깨웁니다. 다섯째는 검증되지 않은 수입산 건강보조제입니다. 가끔 자식들이 사다 주거나 지인이 추천한 정체불명의 가루나 알약들을 한 주먹씩 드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삼십오 년 임상 경험으로 비춰볼 때 이런 보조제 속에 섞인 불순물이 간과 신장에 엄청난 무리를 주고 결국 뇌까지 독소를 보냅니다. 성분을 명확히 알 수 없는 것은 아예 입에 대지 않는 것이 소중한 뇌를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이 다섯 가지만 오늘 당장 끊어보세요. 여러분의 뇌는 다시 숨을 쉬기 시작할 겁니다. 물론 개인차가 있을 수 있고 체질마다 반응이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원인을 차단하는 것보다 더 큰 치료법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증상이 계속된다면 혼자 고민하며 공포에 떨지 마시고 꼭 가까운 병원을 찾아 전문의와 상담하시길 바랍니다. 넷째로, 여러분의 뇌를 다시 깨우는 구체적인 실천 루틴을 알려드립니다. 삼십오 년 동안 수만 명을 진료하며 확인한 가장 효과적인 하루 일과표입니다.
아침 역시 눈을 뜨자마자 따뜻한 맹물 한 잔을 천천히 드세요. 밤새 걸쭉해진 혈액을 맑게 하고 뇌로 가는 혈류를 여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아침 일곱 시에는 가벼운 스트레칭과 함께 견과류 오 알을 꼭꼭 씹어 드세요. 뇌 세포막을 보호하는 좋은 지방이 아침 뇌 활동을 삼십 퍼센트 이상 끌어올립니다.
오전 열 시에는 집 근처를 딱 십오 분만 걸으세요.
햇볕을 받으면 우리 뇌에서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이 나옵니다. 이것이 부족하면 가짜 치매의 주범인 우울증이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점심 열 시 식사를 하실 때는 단백질 위주로 챙겨 드세요. 근육이 빠지면 뇌로 가는 에너지도 줄어듭니다. 식사 후에는 오늘 먹은 반찬 이름을 소리내어 삼 번 말해보는 뇌훈련도 잊지 마세요. 오후 열 시에는 손가락 끝을 자극하는 행동을 하세요. 뜨개질도 좋고 손뼉치기도 좋습니다. 손은 밖으로 나와 있는 뇌라고 불릴 만큼 뇌 건강과 직결됩니다. 저녁 열 시 식사는 최대한 가볍게 하시고 특히 짠 국물은 절대 피하세요. 뇌혈관의 압력을 낮춰야 밤사이 뇌가 편안하게 휴식할 수 있습니다. 밤 아홉 시에는 일기를 딱 세 줄만 써보세요. 오늘 가장 즐거웠던 일 하나만 기록해도 뇌의 전두엽은 이십 년 전처럼 활발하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밤 열 시에는 모든 조명을 어둡게 하고 잠자리에 드세요. 칠 시간 이상의 깊은 잠은 뇌 속의 독소를 씻어내는 유일한 시간입니다. 이 루틴을 딱 이 주만 지켜보세요. 처음 삼 일은 힘들 수 있지만 십사 일이 지나면 머릿속 안개가 걷히는 기적을 경험하실 겁니다. 많은 분이 궁금해하시는 첫째 질문입니다. 건망증이 있으면 무조건 치매 검사를 받아야 하나요? 아닙니다. 이 주 정도 생활 습관을 고쳤는데도 증상이 똑같다면 그때 전문의를 찾으셔도 늦지 않습니다. 둘째 질문입니다. 치매 예방에 좋다는 보조제는 효과가 있나요? 비싼 보조제 한 알보다 오늘 알려드린 수분 섭취와 걷기가 뇌에는 오 배 이상 효과적입니다. 셋째 질문입니다. 이미 약을 많이 먹고 있는데 어떡하죠? 복용 중인 약을 임의로 끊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린 수면 유도제나 감기약 같은 상비약부터 주치의와 상담하여 조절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치매로 오해받는 가짜 치매의 실체와
절대 피해야 할 오 가지. 가슴 깊이 새기셨나요? 무심코 먹은 약물, 설탕과 가공육, 그리고 사회적 고립. 이 핵심 원인들만 기억하고 멀리하셔도 비극적인 치매의 공포에서 벗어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 당장 약통을 확인하고 식단을 점검하는 그 작은 실천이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린 이야기 중에서 가장 가슴에 와닿았던 부분은 어디였나요? 그리고 내일부터 여러분의 뇌를 위해 바꿔볼 단 한 가지 습관은 무엇인가요? 지금 바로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모든 댓글을 직접 읽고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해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담이 비슷한 고민을 하는 다른 분들께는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큰 희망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칠십 대 이후에 무너진 혈관을 단 삼십 초 만에 청소하는 더 놀라운 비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위해 저는 항상 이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삼십 년 이상 임상 경험을 가진 의학박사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